1, 2, 3월 건너뛰고 4월 배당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3개월 동안 별게 없었기 때문입니다. 3개월 총 배당금은 87만원, 그리고 4월달 배당금은 1174만원을 받았네요. 작년은 총 2600 정도가 되었는데 과연 올해 누적은 얼마가 될까요? 저처럼 한 종목의 비중이 크거나 국내 주식을 더 많이 가지고 있다면 1년 중에서 4월이 가장 행복한 달일 겁니다. 바로 배당금이 집중적으로 들어오는 시기니까요. 4월까지 받았던 배당금을 정리해보고요. 제 포트폴리오 상황과 함께 올해 매수한 종목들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제목 그대로입니다. 4월 달에 받았던 배당금 내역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1월에서 3월까지는 별게 없었지만 역시 4월이 메인이죠. 그리고 제가 투자하고 있는 배당주 포트폴리오를 공개해 볼게요. 과연 어떤 종목의 비중이 클까요? 그리고 배당주 중에서 몇몇 주요 종목들을 가볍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왜 샀는지, 앞으로 언제 팔지가 궁금하겠죠? 아마 포트폴리오를 다 공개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닐까 합니다. 4월에도 거의 매일 배당금 알람을 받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 해외보다 국내 주식의 비중이 더 크고요. 아무리 분기 배당으로 전환했다고 하더라도 대부분 종목들이 작년 말에 결산 배당금을 4월에 지급하기 때문에 매번 이때 가장 많은 돈이 들어옵니다. 저는 배당금 가계부를 통해서 매번 이렇게 알람이 올 때마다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4월에는 중복을 포함해서 29번 배당금이 들어왔고요. 현재까지 누적으로 1276만원 정도가 되었네요. 1등은 항상 변함이 없는데 2등부터는 조금씩 바뀌기도 합니다. 국내에서 배당으로 유명한 대기업들이 많이 포함된 게 보일 겁니다. 왜 배당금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배당 투자를 통해서 매수와 매도를 최소화하고 장기적으로 배당금이 월급을 넘어서기 위해 꾸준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서 단타도 안 하게 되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관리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저처럼 관리하는 것 자체가 재밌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즘 말로 극제이라고 하던가요? 현재 전체 포트폴리오 비중은 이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국내 주식만 한다고 생각하는데 의외로 저는 해외 주식 비중을 계속 늘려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8대2 정도가 되는 것 같네요. 미국 주식은 상당히 다양한 종목에 분산되어 있는데 국내 주식은 뭔가 올인했다는 느낌이죠. 심지어 두 번째인 SK텔레콤도 계좌 두 개 합쳐서 12%가 넘습니다. 종목 수로는 40개가 넘는데 아무래도 특정 종목의 비중이 클 수밖에 없네요. 차트 형식으로 보면은 비중이 적은 건 안 나와서 국내 주식 전체 비중은 이렇습니다. 총 23종목 중에서 배당을 포함하면 플러스가 13개, 마이너스가 10개입니다. 이런 상황이니 매월 균등하게 배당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국내 주식들이 배당금을 줄 때 왕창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도 이제는 분기배당 위주니까요. 1년 중에 4개월 정도가 많이 들어올 것 같네요. 참고로 계좌는 지금 7개 정도로 나눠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 아들 것까지 포함을 하면은 8개가 되겠네요. 우리 아들 주식 증여 수익률 현황도 조만간 다시 정리해서 영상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런데 파란색으로 체크한 걸 나중에 어떻게 해볼까 잘 모르겠어요. 유튜브 수익을 어디로 관리할까 고민 중입니다. 지금은 토스랑 삼성에도 조금씩 뒤죽박죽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을 만들면 꼭 이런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원금이 얼마냐고 말이죠. 일단 제 대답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정확하게 저도 잘 모릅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인가 하는데 몇 년 동안 투자를 하면서 딱 얼마를 넣고 그것만 굴린 게 아니겠죠. 배당금을 받아서 재투자하고요. 가끔 매도해서 수익이 나고 또 투자하다 보니까 초기에 투자 원금이 정확히 얼마인데 얼마의 수익이 났다라고 정확하게 계산하기가 힘듭니다. 거기에다 증여도 하고 돈을 빼서 다른 데 쓰기도 하니까요. 원금이라는 단어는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운영 자금이라고 하면 말이 되겠죠. 그래서 제 두 번째 대답은 약 2억 5천 정도입니다. 제가 배당을 이렇게까지 기록을 했던 게 6년째인데 지금까지 누적 배당금은 6,700만 원입니다. 그런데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의 투자 자산은 3억 원 정도 되고요. 이들의 합산 평가 금액이 5억 원 정도 됩니다. 몇 년 동안 수익을 실현했던 것도 5천만 원 이상이니까요. 대략 2억 5천 정도를 원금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유튜브 수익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금까지 유튜브를 하면서 번 돈으로 저는 VXUS라는 종목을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총 46주가 모였는데 삼성증권에 26개, 토스에 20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벌써 수익률이 꽤 높아진 게 보이죠? 계좌 합산하면 약 8% 정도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왠지 그냥 이것만 계속 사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남들이 다 미국 주식 산다고 할 때 미국만 빼고 나머지 전 세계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정말로 청개구리 투자법이죠. 4월 달에는 국내와 해외를 포함해서 25종목에서 배당금이 들어왔습니다. 워낙 종류가 많아서 다 이야기하기는 힘들고요. 이 중에서 주요 종목만 몇 개 짧게 이야기해 볼까요? 가장 비중이 컸던 하나금융지주입니다. 이번 4월에 620만 원이 들어왔네요. 벌써 지금까지 받은 배당금만 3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다만 올해는 작년보다 오히려 줄어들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번에 분기배당으로 바뀌면서 23년에만 1년 결산 그리고 분기별 배당금이 따로 들어왔죠. 올해는 분기 배당금만 입금이 된다면 약 400만 원 정도 줄어든 1,200만 원으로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처음에 34,000원 정도에 사서 크게 수익을 봤었고요. 현재는 39,000원 정도의 평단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은 비중을 넣었을까 궁금하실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전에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든 게 있습니다. 제가 투자했던 이유는 이 썸네일 제목 그대로입니다. 10년 동안 주가는 그대로였는데 실적도 오르고 배당은 8배가 증가를 했다면 당연히 투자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
요즘에는 팔까 말까 고민이 조금 되기는 하는데 아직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가도 드디어 반등해서 최근 1년 동안 30%가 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남들이 전부 다 국내 주식 별로라고 할 때 그래도 좋은 종목을 잘 고르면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삼성화재 우선주입니다. 제 계좌에서 17만원 정도, 와이프 계좌로 16만원에 샀습니다. 먼저 2019년에 소량으로 매수를 해서 조금씩 배당을 받았었는데 22년 말에 와이프 ISA 계좌에서 비중을 확대하면서 1,000만원 정도 추가 투자를 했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배당금 넘버2가 되었네요. 영업이익은 계속 오르는데 주가는 횡보하고 있었습니다. 거기에다 배당금도 매년 올랐으니 추가로 투자를 했던 거죠. 앞으로 고령화 사회가 될수록 보험에 들어가는 돈은 더 많을 것 같으니까요. 당분간 팔 계획은 없습니다. 고령화 사회에 오히려 돈을 버는 기업을 찾아봐야죠. 세 번째는 SK텔레콤입니다. 작년에 매수했으니 이제 2년차가 되었네요. 이번 4월에는 계좌 2개에서 92만 원을 받았고요. 현재까지 누적으로는 350만 원을 받았습니다. 매수가는 약 49,000원이고요. 22년 말부터 투자를 해서 지금은 추가 매수는 안 하고 있는 중입니다. 투자 시점의 배당률은 7% 정도가 나왔고요. 핸드폰 요금은 앞으로도 떨어질 일이 없죠. 앞으로 영업이익이 감소하거나 주가가 올라서 배당률이 5% 이하가 된다면 팔 예정입니다. 다만 10년 이상은 보유할 생각은 없습니다. 10년 뒤면 한국인 숫자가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핸드폰을 쓰는 인구 자체가 계속해서 감소할 테니까요. 그리고 네 번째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대신증권 우선주입니다. 투자금은 고작 600만 원인데 이번에도 배당을 70만 원 받았습니다. 매수가 기준으로는 14%의 배당률입니다. 거기에다 주가도 올라서 배당 포함하면 누적 수익률은 현재 120% 정도 되네요. 예전에는 제 매수 비중 1위로 가장 큰 수익을 주기도 했습니다. 증권사 중에서 우선주 시가총액도 크고요. 배당률도 항상 1등이라서 샀었는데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용돈을 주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토스증권과 같은 경쟁사가 나오고요. 며칠 전에 우리증권이 다시 부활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조금 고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해외 주식 배당금을 한번 볼까요? 4월은 약 14만원 정도의 미국 주식 배당금이 들어왔습니다. 리얼티인컴을 조금씩 수량을 늘려서 이제 매월 25,000원 정도가 들어오고요. 저번 주에 말했던 모건 스탠리 우선주도 하나 보이죠. 그리고 다음 주 영상에는 이 마지막에 있는 메인이라고 하는 종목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투자금이 적어서 가장 아쉬운 종목 중 하나예요. 만약에 새로운 종목을 찾고 싶다면 한번 관심 가져보셨으면 합니다. 제가 국내 주식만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해외 주식도 1년 동안 약 300만 원 정도의 배당금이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앞으로 예상되는 배당금을 볼 수도 있어요. 이번 달에는 앞으로 약 6종목 290달러가 또 들어올 예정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우선주가 다 이맘때라서 비슷한 게 몇 개가 보이네요.
올해 4월까지 특별히 매수했던 종목은 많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국내는 2종목, 해외는 3종목을 샀네요. 과연 어떤 걸 샀을까요? 우선 국내는 딱 2종목을 샀습니다. 국내판 261 ETF라고 하는 에이스 미국 30년 국채 엔화 노출 액티브 ETF를 IRP에서 딱 50만원만 사왔습니다. 조금만 사서 다행인 게 사자마자 벌써 마이너스 10% 기록 중입니다. 엔 환율이 지금 최악이죠. 두 번째는 KB스타 리츠입니다. ISA 계좌에서 딱 1000주 400만원을 샀습니다. 이건 사자마자 9% 정도 올라서 오히려 더 살 걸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작년 말에 JR 글로벌 리츠를 추가하고요. 이번에 KB스타 리츠를 샀습니다. 올해 ISA로는 리츠만 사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KB스타 리츠는 지금도 배당률이 8.6%가 나오고 있습니다. 해외 주식은 딱 세 종목을 샀는데 처음은 미국 은행인 웰스파고 우선주, 두 번째는 리얼티인컴, 세 번째는 VXUS입니다. 미국 우선주에 대해서는 바로 저번 주에 이야기를 했었죠. 일단 웰스파고를 추가 매수하면서 500만원 정도 넣었습니다. 리얼티인컴은 이제 딱 100주가 되었습니다. 남들처럼 언젠가는 1000주 정도는 모아볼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VXUS입니다. 토스로 샀던 거는 매수 내역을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성공하면 제 유튜브도 성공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S&P 500보다 VXUS가 더 오른다면 그때 구독자는 10만 명을 넘길 수 있겠죠. 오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4월 달에 1174만 원의 배당금을 받았네요. 다만 하나금융지주가 분기배당으로 바뀌면서 작년보다 조금 줄었습니다. 그리고 전체 포트폴리오를 한번 공개해봤죠. 투자 원금이 얼마인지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 참고하실 거는 제가 얼마를 투자했다가 아니고요. 어떤 종목을 왜 사서 언제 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함께 해보셨으면 합니다. 모든 투자에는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제 투자 원금이 아니고요. 여러분의 원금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올해까지 매수했던 종목들 정리해봤습니다. 261 ETF와 미국 우선주는 영상으로 남겨봤죠. 당연히 리츠에 대해서도 조만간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느끼지만 꼭 내가 사고 나면 주가가 떨어집니다. 아마 저만 그런 게 아닐 거예요. 전 그래서 가급적 안 파는 게 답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번 사서 배당금을 받으면서 그냥 놔두면 받은 배당금으로 또 주식을 살 수 있습니다. 앞으로 재밌는 투자 이야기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즐거운 쇼핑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